소나기.
아, 나 맞았어. 계속.
헐.
2 2 9 2 2 9 2 1 2 3 1 2 3 4 5 6 7 8 단.
3, 9, 4, 15 and 19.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5 16 17 18 9 채. 단체. 단체.
138.
단체 사.
단체 사?
단체 사니?
단체 사진 이거.
단체 사진 찍기 아닌가? 단체 사진 찍기 아닌가? 단체 사진 찍기!
맞다.
미리 준비합시다. 맞네. 어딨어?
맞네. 단체 사진 찍기. 여섯 글자잖아. 여섯 글자잖아.
우리는 다 사진이랑 연관되는 거.
여섯 글자잖아. 단체 사진 찍기.
대충 사진이랑 연관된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찾아보고.
단체 사.
저 사랑해주기.
단체
사랑해주기. 성공. 우리 나갈 수 있겠다.
15. 사진책, 사진액, 사진액.
사진 액, 사진 액.
어쩐지 많았어.
사진 액자. 그럴 줄 알았어. 나 액자에 뭔가 있을 줄 알았어. 다 열어봐.
야, 찾아보고 있어. 나 끝까지 할게.
다 열어봐.
액자, 액자.
그건 아니다.
액자.
하나, 둘, 셋, 넷.
액자 뒤. 액자 뒤. 단체 사진 액자 뒤.
이거 줘봐요, 줘봐요.
하나씩 더.
이거 열어봤어요?
여기 있다. 예.
Yes. 이거 한 개만인가?
예, 없어요. 네.
열쇠 하나, 열쇠 하나.
오케이. 나가, 나가, 나가.
김치전 가져와. Let's go.
김치전 챙겨.
챙겨, 챙겨.
우리 시간 나왔는데 사진 찍을래요? 폴라로이드? 어때요?
그렇게.
다니 언니 폴라로이드로?
하나, 둘, 셋. 마음 편해라.
열쇠, 열쇠. 나도.
아, 열쇠?
Yeah.
탈출했는데 너무 되게 여유롭게 찍는다, 우리. 오케이. 3, 2, 1.
오케이.
오케이.
아까처럼 모여보세요.
좋아요.
와, 여기 너무 뿌듯한데? 셀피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탈출!
와. 와, 우리 진짜 고생했어요. 한번 안아줄까요?
아!
어? 나가서 안아주지.
아니야, 나 이 집에 약간 추억이 있어.
나 그냥 우리 여기 있읍시다.
어?
김치전 안 챙겨?
김치전도 만들었고.
김치전 챙기고 탈출합시다.
좋아. 가자, 가자. 가자. 갑시다. 탈출이다.
탈출! 탈출!
얘들아, 사진 잘 나온 것 같아.
빨리 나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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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갑시다. 열쇠 있는 거 맞지? 나 안 나갈래.
그러니까 안 나가도 될 것 같아.
집에서 쉴래.
나 박수 줄게.
하나, 둘, 셋.
다.